주방의 끝판왕 트롤리. 주방을 넓어 보이게 해주는 트롤리 사용 후기. 틈새 트롤리 주방 이동식 좁은 손잡이 원형 흰색 틈 철제는 주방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완벽한 아이템입니다. 강철 재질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깔끔한 흰색 디자인 덕분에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. 고객들은 이 제품의 슬림한 사이즈 덕분에 좁은 공간에서도 쉽게 이동할 수 있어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. 특히 주방에서 필요한 물건들을 손쉽게 정리하고 이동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. 바퀴가 부드럽게 움직여서 원하는 위치로 쉽게 옮길 수 있으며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해 실용적입니다. 주방뿐만 아니라 거실이나 욕실에서도 유용하게 쓸 수 있어 다재다능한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으로 실용성과 미적 감각을 모두 충족시키는 아이템입니다. 여러분의 주방을 한층 더 세련되게 꾸며줄 틈새 트롤리를 추천합니다.